한 방에 끝내. 뽀록이에요. 핵 아닙니다. 개뽀록이에요 진짜.
포트나이트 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과자를 사줄 수 있습니다. 음, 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
떨어지고. Nope. 어, 없어. 여포. 엥? 어디로 갔지? 사람 또. 나와라! 다 죽여버리겠다! 나와라! 아야야. 아우 아파라. 아우 아파라. <laughs> 얄밉다고요? 아, 아프기는 했잖아요. 사람 더 없나 이제? 없나요? 이거 먹어. 어우 뜨거워. 빠야! 빠야! 한 방에 끝났으면 멋있었을 텐데 까비요. 핸드캐넌이네.
아, 내 눈! 창피하다. 한 대 맞았으면 나 정말 억울했을 듯. 아, 부끄러워! 아니야, 핸드캐넌 각 만들어? <laughs> 아, 모르겠다! 핸드캐넌 각이 만들어질지 모르겠지만 모르겠다. 한파전이야? <laughs> 이건 좀 그런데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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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케이. 살아남는 게 먼저죠? 아, 이상하게 했다. 바로 수합했어야 되는데. 감사해요. 정말 감사합니다.
훌리 이쁘다.
와! 각 만들었다! <laughs> 와! 핸드캐넌 헤드샷! 각 만들었다.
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.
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 이제 날 본 건가?
지금부터 돌격소총 안 쓰고 일 등 이십 비트 하실래요?
싫어. <laughs> 아, 안 쓰면은 저 죽어요. 싫어. 해? 이십 비트 해? 해버려? 이십 비트? 오케이, 콜. 한 방에 끝내. 뽀록이에요. 핵 아닙니다. 개뽀록이에요, 진짜. 어? 지지! 후! 핸드캐넌! 일 등! 드래곤스 브레스 샷건 일 등! 그리고 돌격소총 쓰지 않고 일 등 했습니다! 후!
지지.
아, 삼 비트 감사합니다. 지지!
미션 성공인데 말이 없어진 후.
이십 비트 감사합니다. 이십 비트 감사해요.